좁아 터진 데서 그냥 애들을 쓰셔.
정우성의 치명적인 약점이 드러나는 순간.
와이프 전화번호가 공일공 삼삼사팔에 에? 사구팔이 맞죠?
갑자기 들리는 전화번호. 그런데
혹시 전화번호 좀 알 수 있을까?
공일공 삼삼사팔 삼삼사팔
공일공 삼삼 삼삼사팔
사구팔이요.
사 사구팔
사구팔.
이 번호 대체 정체가 뭐냐?
사랑의 미영.
조정석의 아찔한 실수에도 등장. 벌써 네 번째 나오는 이 번호로 제가 한번 걸어보겠습니다.
안녕하세요. 이 전화번호는 영화진흥위원회에서 제공하는 스크린 노출용 전화번호입니다.
그 번호가 맞는데?
맞긴 한데 장난 전화는 자제합시다. 그리고
전날 진짜.
어? 짜증 요정 이선균의 영화 끝까지 간다와 터널 속 차번호의 비밀이 궁금하다면
그 차 종류하고 저 차 번호 기억나요?
극장에선 미처 알아보지 못했던 숫자들. 호기심을 자극하는 그 비밀을 파헤쳐보자.
누구세요?
네가 이광민 죽였다는 거 아는 사람.
과도한 업무 스트레스를 짜증으로 풀던 민중의 지팡이 이선균. 부주의로 뺑소니 사고를 저지른 다음 날.
그렇지.
번호가
그 팔이네. 맨 앞에 팔. 다음 번호가
차 번호가 밝혀지려는 찰나.
딸 모르겠다.
아, 뭐지?
너무나 잘 보이는 이 번호 팔칠삼사를 기억하자. 심지어 휴대전화 끝번호도 팔칠삼사.
제가 이 터널 지나고 바로 차 세워가지고 금방 다시 전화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무너진 터널에 갇힌 하정우의 차 번호 또한 팔칠삼사. 대체 무슨 인연이길래? 팔칠삼사는 두 영화를 만든 김성훈 감독의 예전 차 번호라는 사실. 다음 영화에도 사용될 예정이란다.
야, 사팔팔오. 너지?
전국에 사팔팔오 신드롬을 일으켰던 추격자. 이 문제의 번호 사팔팔오의 주인이 따로 있다고?
사팔팔오. 들어봤는데.
그거 완전 또.
맞네. 그
그렇다. 사팔팔오는 나홍진 감독의 예전 집 전화번호였다.
나가네? 어디냐고! 어? 어떻게 됐냐고?
불었어요. 망원동 팔구삼의 일 번지요. 망원동 팔구삼의 일 번지요.
팔구삼의 일 번지는 나홍진 감독의 부모님이 살던 집 주소.
지영민이 누구야?
이름을 기억하시라.
아, 누구야 이거?
누구요?
아, 엄중 어디 갔냐고.
또 하나의 비밀. 지영민은 감독의 친구, 엄중호는 대학 동창의 이름을 빌렸다고.
족구 하세요?
복학생의 대명사 족구를 청춘의 아이콘으로 바꾼 이 영화에서
너 제대한 지 얼마나 됐어?
예, 오 일 됐습니다.
학점?
평점 이 점 일 받았.
공무원 시험 준비해.
대책 없는 학점의 비밀은?
실제로 군대 가기 전에 저는 정말 평점 이 점 일 받고 갔었는데 대, 대본상 저렇게 써 있어서 좀 신기하죠. 아, 전 복학하고 장학금 받았어요.
아, 여긴 매일 똑같은 시간이
흐르고 있어.
흐르는 시간은 똑같아도 강동원의 잘생긴 만큼은 새로웠던 이 영화. 곳곳에 등장한 숫자들엔 혹시 어떤 의미가?
십사 년 사월 십육일을 좀 기준으로 해서 시간이 멈췄다라는 설정을 주고 싶었었죠.
음.
그날을 기억하고 싶은 감독의 진심이었다.
이 뒤에 손님이 광주 간다고.
죽고 싶나?
충성!
철저히 통제된 광주로 뛰어든 서울 택시. 끔찍한 진실을 알리기 위해 한시바삐 서울로 돌아가야 하는데.
공수놈들이 서울택시는 다 잡아들인다 안 와요. 자, 이거 받으셔. 나고.
송강호가 받은 번호판 속 공삼일공 아시겠는가? 이천십칠 년에 대통령 탄핵일과 우연처럼 일치했다는 사실. 단 하나의 숫자에 집착하는 영화도 있다.
That you do not stay in that room.
This is it.
이 영화에 등장한 온갖 숫자가 모두 십삼과 관련이 있다는데, 영화의 배경인 호텔의 방 번호를 더하면 십삼. 더웠다 추웠다 난리나는 호텔방 온도계 숫자를 합쳐보면 십삼.
This is level nine.
극한의 공포 속 불타는 트럼프 카드의 숫자도 십삼.
Call the cops. two two five four Lexington.
호텔 주소마저도 십삼이었다. 영화 속에 숨은 숫자의 비밀. 하나씩 눈여겨보시길.